차가 무거워지니까 잘 가는데 얘? 뭐하는 놈이지? 오케이. 좋았어. 후! 아, 오늘 좋은데? 자, 다음 미션. 언덕 배송은 멀고 배럴롤은 하지마. 방치된, 방치된 트럭 하고 있는 거라 그랬지.
음.
홍수의 여파, 기상학자 직원.
드디어 이 트럭 새끼를 가, 가지고 내려왔다. 드디어.
<laughs> 그 배럴롤은 하지마 해보도록 할게. 이걸 할 수 있을까?
음, 배럴, 배럴롤은 하지 마.
이거 근데 와, 이거 빡셀 것 같은데? 할 수 있는 거 맞지? 뭔 일이야?
그냥 차 바꿨다.
아, 이거 건너갈 수 있나?
택도 없네. 옆으로 가면서 갈 수 있지 않을까? 아하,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못 가나 여기. 왼쪽으로 가볼까? 바로 빠지네 여기는. 크레인의 힘을 믿고 가볼까? 이렇게 조금씩 미는 거지.
아, 계곡의 집에? 계곡의 집을 왜 지어?
그러니까 정상적인 사람들이 없어 여기에. 나이스.
배럴로는 하지 마.
배럴로는 하지마. 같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꽤 빡세다 야.
뭐야 이거. 한 정상의 집에 배송하기? 아, 저거는 저 길로 내가 올라와 봤는데
음.
힘들어.
그러니까 같이 해야 될 것 같아. 오야.
홍수의 여파. 홍수의 여파는 쉽네.
오야. 아, 역시 크레인이 최고야. 어, 이 시간에? 티비 사셨다 그러네?
아, 자랑하신 거야?
아니, 근데 이제 와이파이 이거 연결시켜야 되는데 티비를 비밀번호 모르겠다고 하셔가지고.
아.
근데 나도 모르는데.
<laughs> 일구일육팔 공일 들어가자 그래. <laughs>
<laughs> 그거, 아, 모뎀에 적혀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일구일육팔 들어가는 게 빠른데.
일구이일육팔 점.
공 점 일.
그니까 근데 그게 없어. 그 티비 셋톱박스 연결하시려는 것 같아가지고.
아, 뭐야.
됐다. 해냈다.
떡볶이 개수 홀이었어, 씨.
어?
짜증, 떡볶이 개수 홀이었어.
홀이었어?
음, 개짜증난다.
아유, 짜게 넣은 너가 잘못이지.
<laughs>
누굴 탓하겠니? <laughs>
이거 얼마 안 걸어서 다행이야, 일부러.
오십 대 오십은 많이 걸면 안 돼.
아는 지인 다 꼬라박았다가 포인트 백이십오만인가 다 잃었던데.
어, 어제 서세본 방송이 대박이었어.
왜?
<laughs> 이, 총 포인트 막 일억 이랬어. <laughs>
와. 맞아, 왁구청 방송에서 일억 이천인가 나왔던데 한 명? 일억, 일억 일천이백인가? 미친 사람들 많아. 됐다, 넘어왔다.
애들이 마지막에 떡, 마지막 떡 반갈죽 한 거 아니냐고.
<laughs> 방갈죽. <laughs>
사람들 미쳤어. 이 구독 선물하면 점수 주거든.
어.
<laughs> 그걸 애들 구독 선물하고 있어.
<laughs> 돈으로 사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네.
<laughs> <laughs> 이게 뭐라고.
<laughs> 다들 돈이 많은가 봐.
이제 돈 가끔 보면 돈 많은 애들 진짜 많은 것 같아.
그 왁, 왁구청 방송에 코케인 덴티스트라고 외국인 가끔씩 한 명 오거든? 근데 한 번 올 때마다 몇백만 원씩 쏘고 가.
음.
외국인인데. 막, 와, 제발 피파 플레이 해줘 라고 도네를 하는데 이십만 원씩 도네. 와, 왜 피파 안 해줘? 피파 해달라고 백 이랬는데 막 이십만 원씩 도네하면서 막 얘기하고, 나중에 삼성이 더 좋고 아이폰은 구리다 이러니까 갑자기 팔십만 원인가 구십만 원인가 주더니 가서 지금 당장 가서 아이폰 사와 이러고 있고. <laughs>
<laughs>
부럽다. 그런, 그런 사람들 나한테도 혹시 안아줄까? 나도 열심히 할 수 있는데, 아이폰 살 수 있는데, 나도 살 줄 아는데. <laughs> 아니, 여기 길이 이런 건가? 아니, 왜 이렇게 못 가지? 됐다.
어? 저게 불빛이 나는구나. 너도 지금 배럴롤은 하지마 하고 있어?
아니, 홍수의 역할하고 있어.
넌 뭐하고? 아, 그래? 아, 이거 빡세 보이는데 너무.
그런 거는 희철이가 해야지.
아하, 함께 해야지, 함께.
<laughs>
나 기름이 없다. 어, 왜 이렇게 못 가?
아, 난 언제 돼?
그러니까. 아, 얘는 윈치 없으면 아예 가질 못하네. 개같은 트럭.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큰 트럭을 하나 또 들고 오는 게 나으려나? 얘 올라가는 거 많이 어렵다고?
음,
길이 좁아?
어, 좁진 않은데, 어,
좁지는 않아? 어. 걸 데가 없어?
가보면 알 거야.
아, 알려줘. 준비하게. 이 트럭으로.
그, 너가 경험해본, 너가 경험해본 곳이야.
<laughs> 알 것 같기도 하다.
그 나무, 나무 캐러 갈 때 그 느낌이야.
어, 아하.
혼자서 가면 갈 수 있는데, 못 끌고 가기에는 좀,
어. 저쪽으로 가는 길도 너무 역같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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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개나이스.
오, 왜?
버그로, 버그로 깼죠?
<laughs>
하- 하나만 배달했죠?
다른 거 안 들고 왔지?
어.